자, 차장님.
네.
저는 차장님하고 지금 원장님하고 사이에 뭐 저기 어떤 뭐 뉘앙스나 이런 거 여쭤보는 게 아닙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제가 지금 깜짝 놀랐어요. 그래도 대국정원에 차장을 역임하신 분이 어떻게 개인의 추정이나 판단에 의해서 제2계엄이 있을 수 있다고 그렇게 이 자리에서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개인의 추정이자 판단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자, 차장님 보세요. 제가 좀 이따가 여기 사령관들한테 하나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진짜 그 내란이 웃어요 지금?
제 표정이 잘 안 보입니다.
아니 지금 웃으셨냐고요?
아닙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데 주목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2차 계엄 가능성을 얘기를 할 때 여기 있는 사령관들이 내란의 혐의를 받을 수 있어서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존경하는 의원님, 좀 배경을 말씀드리면
아니, 그거 조금 이따 시간 드릴 테니까.
질문을 받았습니다.
예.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12월 6일 정보위원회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냐라고 말씀하셔서 그 자리는 다소 이렇게 공개적인 자료가 아니라 정보위원장과 양당 간사가 있는 자리니까 제 의견을 얘기한 것입니다. 공개적으로 얘기한 것이 아니고, 예, 제 추정으로 얘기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공개적으로 얘기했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예.
네, 마무리해 주세요. 네, 1분만, 1분 드리세요.
사람들은 추정이나 판단에 의해서 말씀하실 수 있지만은 그래도 국정원의 차장은 저는 그렇게 개인적인 판단이나 추정에 의해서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래도 국가안보를 위해서 희생한 우리 저기 여기 사령관님들 30여 년 이상, 우리 차장님 30여 년 이상 하셨다며요, 국정원에서. 여기도 다 군생활 30여 년 이상 하신 분들이에요. 자, 잠시만요. 들어가시고 시간 잠깐 멈춰주시고 곽장군 저기 전 특수전 사령관 앞으로 잠깐 나오십시오.
예, 전 특수전 사령관입니다.
자, 계엄에 실패했기 때문에 2차 계엄을 조금이라도 생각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자, 들어가십시오. 다음 이진우 수방사령관.
예,
자, 계엄에 실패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 2차 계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다시 되돌려야지 되겠다라고 한 번이라도 생각한 적이 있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예, 이상입니다.
의원님, 제가 한 가지 좀 우리 저 차장님께 질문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한번 말씀하십시오. 제 시간이니까. 예.
자, 앉으세요.
아니, 지금은
왜냐하면
앉으세요. 이진우 사령관 들어가 앉으세요.
저에는
증인들끼리 어디서 질문한다는 거예요?
예.
경고죠.
왜냐하면 우리 사령관들이 2차 계엄을 한다고 했는데
자,
알겠습니다. 발언 기회 주시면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 어디? 네. 자, 잠 계십시오.